어, 사십 번입니다. 어, 얘도 내용은 쉬워요. 어, 내 집단이라고 들어봤니? 내 집단. 내 집단. 어, 한자로 얘 내가, 이 내 집단이 뭐냐면, 나랑 같은 피부색을 갖고 나랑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왠지 편해. 그치? 뭔가 애착심이 있어. 그치? 그래서 뭐 차이나타운이 뭐야? 외국의 중국 사람들이 지들끼리 모여서 뭔가 이렇게 어, 마을을 이루고 뭐 차이나타운 이런 거 있잖아. 그치? 그래서 나랑 비슷한 사람끼리 좀 모여서 이렇게 애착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야, 이런 내 집단의 성향은, 그치? 우리 외국 가면 한국인 만나면 반갑잖아. 이런 내 집단의 성향은 선천적인 것이다. 선천적이다. 어, 선천적, 어, 선천적이다. 그래서 내 집단에 관한 얘기입니다. 첫 번째 줄에 보면 이천칠 년도의 연구에서 어, 이천칠 년도에 그들의 연구에서 이 캐서린 킨즐러라는 사람과 어, 캐서린 킨즐러와 그리고 그녀의 colleague 동료들, 어, 여러 명이 연구했네. 어, 캐서린과 그녀의 동료들은, 하버드에 있는 이 캐서린과 동료들은 showed that that절을 보여주었습니다. that절을 보여주었다. 얘들아, 수능에서 실험이나 연구 결과는 이 글의 주제와 관련되어 있는 거야. 그치? 이 캐서린은 뭐를 보여줬냐면 우리 인간의 경향, tendency, 어, 인간의 경향이 있대. 근데 어떤 경향이냐면 to identify, 동일시하려는 경향. 동일시하려는 경향. 누구랑? In group. 얘가 내 집단이야. 내 집단. 안에 있는 집단. 내 집단과 동일시하려는 우리의 경향. 내 집단. 근데 to a large degree. 아주 큰 정도로. 어, 아주 큰 정도로 우리가 내 집단과 동일시하려는 경향은, 그런 경향은 시작한다. 어, 언제부터? In infancy, 유아기부터. 유아기부터 시작한대. 아기 때부터. 그치? 유아기 때부터 시작되고, 그리고 어쩌면, 그리고 어쩌면 maybe, 뭐뭐일 수도 있다. 얘랑 얘랑 병렬이지? 어쩌면 우리의 내 집단의 그런 성향은 어쩌면 innate, 선천적인, 선천적일 수도 있다. 이 글의 주제문이네, 거의. 그치? 우리 인간은 나랑 비슷한 사람한테 끌리는 거야. 그치? 그런 경향이 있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치? 이 실험 결과야. 연구 결과. 음. 그래서 상당 부분 요거 to a large degree 많은 정도로 상당히 상당히 유아 때부터 시작하고 그리고 선천적이다. 킨슬러와 그녀의 팀은 took a bunch of five months old. 얘들아, 한 무리에 어, 한 무리에 근데 몇 살짜리 무리냐면 오 개월이야. 오 개월. 다섯 살도 아니야. 오 개월 된 아이들을 데려다가 그치? 하나, 둘, 셋. 자, 오 개월 된 애들인데 whose family, 그 애기들의 가족들이 단지 영어만 말해. 어. 그 아기들의 가족들이 단지 영어만 말하는 다섯 살 오 개월이지. 오 개월 된 애들을 데려다가 병렬 구조 데려다가 그리고 보여주었다. 뭐를 보여줬냐면 the baby, 애기들을 보여주었대. 그 가, 간접 목적어 애기들에게 뭐를 보여줬냐면 그 오 개월 된 애들에게 두 개의 동영상을 보여주었대. 그치? 야, 아직 말도 못하는 애들한테 동영상을 보여준 거야. 어. 근데 한 비디오에는 한 비디오에서는 동영상에서는 한 여자가 영어를 말하고 있어. 그치? 어. 자기 엄마 아빠가 영어 말하는 애들이잖아. 근데 한 동영상에서는 여자가 나와서 영어를 말해. In the other, 다른 동영상에서는 한 여자가 Spanish, 스페인어를 말하는 거야. 그치? 음. Then, 그리고 나서 아이들은 또한 was shown, 보여줬다. 음. 뭐를 보여줬냐면 화면을 보여줬어. 즉 애들이 보여준 게 아니라 보여짐을 당한 거야. 즉 애들한테 보여준 거야, 화면을. 근데 어떤 화면이냐면 with both women, 그 두 여성들, 그 두 여성들을 보여주었어. side by side, 나란히 있는 나란히 있는 두 여성을 보여주었어. 그치? 아까 영어 말했던 English, 영어 말했던 여자랑 스페인어 말했던 여자, 어, 요 두 명을 이제 나란히 보여준 거야. 근데 not speaking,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어, 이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제 여자 모습을 보여준 거지. 그랬더니 이 유아와 이 infant, 유아의 심리 연구에서, 어, 유아의 심리 연구에서 표준적인 척도는 measure, 척도, 어, 표준적인 척도.
근데 뭐에 대한 척도냐면 for affinity or interest. 이 단어 별표입니다. Affinity. 누군가를 너무 좋아하는 애착, 어, affection이라고 하는데 애착, 좋아하는 마음. 그치? 원래 유아 실험에서는 표준적인 애착이나 흥미의 척도는 뭐야? Attention, 주목이야, 주목. 얘들아, 애들은 말을 못하잖아, 애기들은. 즉, 애기들이 말을 못하는 대신에 많이 쳐다보고 주목하면 그걸 좋아한다는 거야, 그치? 즉, 애기들은 apparently, 확실하게 stare, 쳐다본다? 쳐다볼 거야. Will stare. 애기들은 분명히 쳐다볼 거야. 더 주목해. 더 오랫동안. Stare at, 이거를 쳐다봐. 애들은 더 오랫동안 뭐를 쳐다보냐면, 자, 지들이 좀 더 좋아하는 걸 쳐다봐. 어, 이게 유아 심리의 척도야, 그치? 어, 애들은 좋아하는 또- 쪽을 더 많이 쳐다봐, 오랫동안. 어. 근데 이 킨즐러의 이 연구에서 애기들은 쳐다봤어. 누구를 쳐다봤냐면 영어를 말했던 사람, 영어를 말했던 그 사람을 더 오랫동안 쳐다봤어. 즉 뭐야? 애기들이 말은 못해도 맨날 엄마 아빠가 영어로 대화했어. 근데 동영상에서 어떤 여자가 영어로 말해. 어떤 애는 스페인어로, 어떤 여자는. 그랬더니 영어 말하는 쪽을 더 많이 쳐다보는 거야. 왜? 많이 익숙하고 친숙하니까. 어. 다른 실험에서, 야, 또 실험을 또 했어. 다른 실험에서 연구원들은 have found that that절을 알아냈습니다. That절을 알아냈다. 어. 이 연구 결과도 이 글의 주제와 관련됐겠지? 어. 다른 실험에서 연구원들은 알아냈다. 애기들이 be likely to 뭐뭐뭐 할 가능성이 있대. 어. 애기들이 장난감을 받는 가능성이 더 크대. 애들이 장난감을 받아. 그치? 근데 장난감인데 착이야. Offered by 제공받은 장난감. By someone 누군가로부터. 얘들아, 애들이 누군가에게서 장난감을 더 많이 받는데 근데 누군가인데 누구냐면 자, 같은 언어를 말하는 사람. 그치? 같은 언어를 말하는 사람. 그들처럼. 즉 애들이 만약에 한국인이면 어, 한국 사람이 장난감 주는 거 아니면 스페인 사람이 장난감 주는 거 똑같이 장난감을 줘도 나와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에 의해서 제공된 장난감을 받는 경향이 있대. 그치?
어, 스페인 사람이 예를 들어 apartamento 뭐 이렇게 막 장난감 말해도 어, 쟤 뭐지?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왜? 나랑 같은 집단이 아니니까. 그래서 심리학자들은 그래서 반복해서 routinely, 얘들아, routinely 반복해서 루틴, 우리 루틴이 반복적인 일이잖아. 그래서 실험자들은 심리학자들은 반복해서 cite 언급한다. cite 언급해. 그치? 어. 뭐를? 이런 그리고 저런 실험을 언급합니다. 말합니다. 증거로서. 하, 증거야. 어. 즉 엄마 아빠랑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여자를 더 많이 쳐다보고 쳐다보고 나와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장난감 줬을 때 더 많이 받는 이런 실험을 증거라고 지금 말하고 있대. 근데 무슨 증거냐면 우리의 built-in 내재된 진화적인 선호. 아, built-in 내재된 진화적인 선호. 뭐에 대한? 우리의 종류, 우리 자신의 종류와 같은. 우리와 같은 종류에 대한 우리의 내재된 진화론적인 선호에 대한 증거로 이것을 in cite, 인용하고 있다. 생각해봐. 옛날에 어? 사람이 다가와 눈, 코, 입 있어. 그럼 아, 나랑 같겠구나. 근데 갑자기 이상하게 생겼어. 막 이빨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발, 발톱이 날카롭고. 그럼 이제 뭐야? 어, 경계해야지. 잡아 먹힐 수도 있으니까. 즉 나랑 같은 집단에 끌리는 건 우리 초기에 내재된 진화에서 생긴 거야. 그치? 즉 유아들의 더 선호적인 반응은 to those 사람들에 대해서 착 어떤 사람들? 사용하는 사람들. familiar 친숙한 언어를 친숙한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애들이 더 많이 호의적으로 하는 반응은 보여줍니다. that절을. 그치? 잘 듣고 있지? 어, that절을 보여준다, 중원아. 네. 뭘 보여줍니까? There can be 있을 수도 있어. 있을 수도 있다. 뭐가? Inborn 선천적인 타고난 선천적인 경향. 얘가 이제 요약문이거든. 어. 선천적인 경향이 있을 수 있다. 근데 어떤 경향이냐면 내 집단을 더 선호하는 경향. 어, 내 집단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즉, 우리 인간은 같은 친숙한 종류에 끌린다. 그렇죠? 첫 번째 줄에 뭐가 있었냐면요.
이 사람들이 연구를 했는데 어, 우리 인간은 뭐가 있냐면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어. 근데 그건 언제부터 시작해? 아주 엄청난 정도로 아기 때부터 시작해. 그리고 타고났어. innate, 타고난. 얘들아, 타고난. 그 다음 애들한테 동영상 보여줬더니 어떻게 됐냐면, 근데 말은 안 하고 있어. 나중에. 원래 애들은 애들의 애정이나 흥미는 주의력으로 측정돼. 근데 애들은 말을 못하니까 더 오랫동안 쳐다보면 더 좋아하는 거야. 그치? 그리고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제공된 장난감도 애들이 더 많이 받고. 그래서 built-in, 얘가 얘들아 아까 말했던 그거야. 내재된. 얘랑 똑같은 단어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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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거야. built-in, innate, 어, 내재된 진화적인 선호다. 즉 우리는 진화론적으로 나랑 비슷한 사람에 끌려. 얘도 똑같아. inborn, innate, built-in 같은 단어야. 얘랑 그치? 얘랑 얘랑 맨 위에 있던 얘랑 타고난, 내재된, 어, 내재된, 그치? 선천적인 다 같은 말이야. 그치? 우리는 애들이 뭐해? 더 선호해, 선호하는 반응이 있어. 익숙한 것에. familiar. 오케이. 어렵지 않았습니다.